전국 탑텐 가요쇼에 문희옥 씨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아, 출렁출렁 올해 복이 출렁출렁 넘치시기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저희가 이 강원도의 멋진 곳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.
네, 네,
문희옥 씨가 강원도 출신이라고 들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, 사실인가요?
사실입니다.
어, 강원도 어디세요?
<laughs> 저는 강원도 어, 태백, 예전에는 황지라고 불렀어요.
아, 예?
삼척이라고도 했고 황지라고도 했고, 황지연못, 그 낙동강의 시원이 되는, 예, 대단한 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.
네. 황지요? 어, 네네. 아, 오늘 그러면 탑텐 가요쇼 오실 때 약간 고향에 오는 느낌으로.
<laughs> 그럼요. 네, 고, 고향에 오는 느낌.
아,
강원도 하면은 참 좋더래요.
<laughs> 오늘 문희옥 씨가 따뜻한 마음으로 어, 원주에 어, 찾아와 주셨습니다.
<laughs> 네.
새해 모두 모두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정말 정말 공사다망했던 작년이었습니다. 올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원주의 출렁다리처럼 복이 출렁출렁 임하셔서 가족 내 건강과 평안이 깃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언제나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 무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
사랑바람 살랑살랑 불어오는 날 꽃놀이 갑니다. 나비처럼 나폴나폴 꽃바람 쐬러 갑니다. 준비는 따로 필요 없죠. 사랑만 갖고 떠나요. 사랑은 사랑은 달기만 해요. 요렇게 요렇게 좋기만 해요. 음, 노란 꽃, 음, 파란 꽃, 꽃이 다 더해도 당신만은 못해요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
내 마음이 싱숭생숭 설레이는 날 꽃놀이 갑니다. 사랑이 올까 혹시 몰라서 꽃바람 쐬러 갑니다. 준비는 따로 필요 없죠. 사랑만 갖고 떠나요. 사랑은 사랑은 달기만 해요. 요렇게 요렇게 좋기만 해요. 음, 붉은 꽃, 음, 하얀 꽃, 이 꽃이 다 피어도 당신이 제일 예뻐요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 룰루랄라 꽃놀이 갑니다.